안녕하세요. 우리 집 초록이네 채널입니다. 오늘은 이월 십팔일 일요일이에요. 아, 오전에는 좀 일이 있어서 외출을 하고 왔습니다. 지금 밖에는 비가 오고 있어요. 비 내리는 소리가 좀 들리네요. 좀 날씨가 흐려서 비도 오고 그래서 어둑어둑 화면이 좀 밝게 나오지가 않네요. 저희 집 거실의 모습이 이렇습니다. 작년 같으면은 이 시기에 호접란 꽃들이 한 두 달째 완전히 많이 풍성하게 거실을 환하게 만들었을 거예요. 지난해 꽃이 많이 왔기 때문에 올해는 어, <laughs> 작년에 또 폭염에 하엽이 많이 지고 했어서 그렇게 많은 꽃은 오지 않았네요. 작년에는 하나, 아니 그냥 한꺼번에 이렇게 호접란 꽃들이 모조리 이렇게 피었는데 올해는 어, 제가 꽃대를 잘라주고 해서, 아니, 왜냐면 하엽으로 많이 떨어지고 그래서 좀 잎을 키우기 위해서 꽃대를 좀 잘라줬는데 나중엔 또 꽃대들이 또 나오더라고요. 그리고 이렇게 먼저 피어있는 꽃들이 좀 있습니다. 이런 아이들 보면서 그래도 기분 전환을 하고 있습니다. <laughs> 음, 그냥 꽃을 보면서 행복감도 느끼고 있어요. 그리고 또 카틀레야 유희가 요새 아주 통통하게 꽃망울을 키우더니 어제부터 이렇게 꽃이, 꽃을 피워줬습니다. 색감이 아주 아주 주황색이 아니라 주홍보다도 더 진한 빨그레한 색이에요. 빨강색이죠. 주홍? 진한 주홍이네요. 이렇게 꽃이 좀 꽃잎이 이렇게 뒤쪽으로 이렇게 말려서 음, 물을, 물이 고파서 그런지 활착이 덜 돼서 그런지 이렇게 말렸네요.
영상을 담고서 이제 물을 줘야겠어요. 음, 대부분 난초들이 바싹 말랐습니다. 이렇게 소리가 날 정도로. 이 꽃망울이 되게 건강해 보였, 보이더니 색감도 이렇게 진하게 왔어요. 이렇게 잎은 짧지만 꽃이 그래도 건강하게 왔습니다. 아직 활짝이 덜 됐나 봐요. 저희 집, 어, 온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온도가 이십삼 점 이십삼 도네요. 그리고 습도는 오십일 퍼센트고요. 어, 습도가 그렇게 낮지는 않은데, 음, 그래도 건조해서 이런 건지 아니면 활짝이 덜 돼서 그런 건지 모르겠네요. 꽃잎이. 아, 여전히 긴기아난 향기는 너무 향기롭답니다. 너무 예쁘죠? <laughs> 음, 예쁘, 예쁘네요. 언제 봐도 예쁘답니다. 음, 오늘은 뭐 어떤 내용을 주제로 해야 될지 요거 난초를 좀 다른 데로 치우고요. 아, 요거, 요거는 덴드로비움 보헤미안 랩소디예요. 랩소디 그 모조. 여기서 고아를 작년에 땄는데, 음, 고아를, 아, 봄에 한 유월, 유월, 칠월 초인가 그때쯤 이게 꽃이 피었, 피었다가 꽃이 진 다음에 이제 고아를 달기 시작해서 여름, 여름에 이거를 고아를 키워서 이제 제가 고아를 따서 이렇게 심어줬어요.
요거는 먼저 고아가 이렇게 크게 자라주었고요. 또 요거는 또 나중에 이렇게 고아를 키우고 키우기도 했고, 또 이렇게 안 자라준 건 또, 어, 벌브가 좀 요런 말란, 마른 데서 쭈글쭈글한 데서 이제 고아가 달려서 뒤늦게 이제 여기 아직도 고아가, 고아를 키우는 것도 있어요. 요렇게 뒤늦게 고아를 키웠거나 영양 상태를 잘, 영양분을 잘 못 받은 아이들을 딴 거는 따서 심은 건 이렇게 자라질 못하고 아주 천천히 자라고 있습니다. 자라긴 자라는데 확연히 이렇게 차이가 나요. 어떤 차이가 나냐면 모주에서 영양을 바로 받은 아이들은 이렇게 금방 이렇게 쑥쑥 컸답니다. 그리고 <laughs> 이렇게 고아가 이제 영양분을 모주에서 잘 못 받고 이렇게 작은 아이 따서 심은 거는 음, 스스로 이렇게 영양분을 많이 못 받는 것 같아요. 못 찾아 먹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아주 자람이 느리, 느리네요. 이렇게 모주에서 영양을 받는 거랑요. 웬만하면 이제 모주에서 좀 잘 키워서 따야 될 것 같아요. 더러 음, 이렇게 쭈글쭈글한 모주에서 목, 아, 벌브에서 할 수 없이 그런 데서 이렇게 딴 거는 어쩔 수 없죠. 키우는 거 이렇게 따서 그냥 심어서 천천히 키워보는 수밖에 없을 것 같고요. 음, 그래도 작년에 이렇게 고아를 많이 땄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그리고 작은 아이 여기 하나 뽑혔네요. 작은 아이가 또 다섯 개 되네요. 오늘은 영상을 찍고 이제 물을 다 줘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눌러봐서 촉촉하거나 꾸덕꾸덕한 거는 좀 나중에 줘도 되고, 좀 안 줬던 거 요거 이거는 음, 바크에다가 이렇게 토분에 바크를 넣고 심은 카틀레야 라비아타 바루브라. 요거는 음, 물 준 지 좀 된 것 같아서 얘도 챙겨줘야 될 것 같아요. 요거 카틀레야 비엘씨 엔젤도요. 요거 요네, 얘네들이 이제 신화들을 많이 키우고 있어서 물을 그래도 굶기지 않고 잘 챙겨줘야 될 것 같아요. 잘 추, 어, 챙겨줘야 된다는 얘기는 어, 자주 준다는 게 아니라 잘 알맞게 완전히 이제 말, 식재가 마른 다음에 물 고플 때 줘야 될 것 같다는 얘기랍니다. 아, 오늘 아, 저희 집 이제 화초들, 난초들 뿐만 아니라 이런 간엽식물들도 하엽이 많이 지더라고요. 그리고 음, 이렇게 덴드로비움 끝에 좀 하엽진 것도 이렇게 다듬어 줬고요. 이렇게 하엽이 음, 지기도 한답니다. 이 난초를 키우면서 새촉을 올리느라고, 그리고 또 새 잎장을 키우고 이렇게 뿌리를 내리면서 하엽, 하엽도 지는 건 그냥 자연스러운 일인 것 같아요. 그리고 또 물을 늦게 줬거나 하면은 이렇게 하엽이 진답니다. 하엽이 조금씩 지는 건 회복이 잘 안 되더라고요. 이렇게 완전히 떨어져 나가는 것 같, 나가고 있어요. 이렇게 해서 아, 오늘 하엽이 많이 져서 좀 저런 간엽식물들 왜, 왜 그런가 이제 궁리도 하게 되더라고요. 오늘 물고플 아이들이 많아서 우선 창문, 비가 오니까 조금 창문을 열어서 어, 습도 관리를 좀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습도 관리를 해주면 우선 급한 대로 난초들이 습도를 흡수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이제, 어, 포근한 이제 봄이 점점 점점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laughs> 지금도 이른 봄이긴 한데 아직도 춥긴 한데 이제 더워질 날이 더 가까운 것 같아요. 좀 있다가 이제 영하권에서 조금, 음, 영하권에서 이제 멀어지고 이제 영상권으로 <laughs> 들어서면 이제 요 덴드로비움들, 음, 먼저 이제 베란다로 옮겨줄 거예요. 베란다에 이제 베란다도 이제 겨울 같지 않아서 이제 거기서도 잘 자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물주기도 이제 베란다에선 마음대로 버릴 수 있으니까 물주기도 편하고요.